토머스 에디슨이 전해주는 열정의 불빛을 켜고 가자. 노력, 천재는 일 퍼센트의 영감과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으로 이루어진다. 찐멋짐은 재능보다 꾸준한 노력이 만드는 거야. 진짜 대단한 사람은 영감이 아니라 열정맨이지. 실패. 나는 실패한 적이 없다. 단지 일만 번의 방법이 통하지 않았음을 알아냈을 뿐이다. 실패는 실패가 아니다. 데이터야. 현타가 와도 그건 그냥 방법을 찾는 과정일 뿐. 실패한 게 아니라 안 되는 방법을 하나씩 지워가고 있는 거야. 기회. 기회는 작업복을 입고 찾아온 일감처럼 보인다. 기회는 진하게 일할 때 찾아와. 기대는 그만. 기회는 멋진 옷을 입고 오는 게 아니야. 일할 때, 땀 흘릴 때 딱 나타나거든. 준비된 자만 꿀잼 인생을 만날 수 있어. 도전. 가장 확실한 성공의 비결은 항상 한 번 더 시도하는 것이다. 멘탈이 바닥났다고? 한 번 더. 성공은 포기하지 않는 사람에게 오는 존버정신의 결과야.